안녕하세요. 엠디마스터 이승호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원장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병원 입지 분석에 대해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상권 분석과 입지 분석, 어느 쪽이 맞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 상가 상권 분석과 병원 입지 분석, 뭐가 다른가요? 같은 건물 같은 층이어도 카페는 망하고 병원은 대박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 지금부터 일곱 가지 핵심 차이점으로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상가 분석의 핵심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나가느냐입니다. 반면 병원 입지는 누가 얼마나 자주, 얼마나 오래 다니느냐가 핵심이죠. 이 한 문장의 차이가 모든 분석 방법을 바꿉니다.
첫 번째, 방문 목적이 완전히 다릅니다. 카페나 식당 같은 일반 상가는 어떤가요? 어? 여기 새로 생겼네? 들어가 볼까? 이렇게 지나가다가 충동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간판이 눈에 잘 띄는지 일 층인지 이 층인지가 엄청 중요합니다. 하지만 병원은 다릅니다. 아파야 가고 미리 검색하거나 지인 추천을 받아서 목적을 갖고 찾아갑니다. 이 층이어도 간판이 작아도 괜찮습니다. 환자는 어차피 네이버 지도 보고 찾아오니까요.
두 번째, 상권 범위가 완전히 다릅니다. 일반 상가의 상권은 반경 오백 미터, 걸어서 오 분 이내입니다. 같은 건물, 같은 거리에 경쟁업체가 있으면 매출이 확 떨어지죠. 그런데 병원은요? 상권이 일에서 삼 킬로미터, 차로 십에서 십오 분까지 확장됩니다. 역세권보다 주거 밀집 지역이 더 중요하고 일 층이냐 이 층이냐보다 주차가 편한가가 훨씬 중요합니다.
세 번째, 분석할 때 보는 지표가 다릅니다. 상가는 유동인구를 봅니다. 하루에 몇 명이나 지나가는가, 어느 시간대가 가장 붐비는가, 보행자 동선이 어떻게 되는가. 병원은 거주 인구를 봅니다. 주변에 실제로 사는 사람이 몇 명인가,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가, 영유아가 많은가, 노인이 많은가. 지나가는 사람 천 명보다 근처에 사는 주민 삼백 명이 훨씬 중요합니다.
네 번째, 경쟁을 보는 관점이 정반대입니다. 카페가 반경 삼백 미터 안에 열 개나 있다? 이건 명백한 과포화입니다. 위험 신호죠. 그런데 병원은 다릅니다. 이비인후과, 내과, 정형외과가 한 건물에 모여 있으면 오히려 유리합니다. 메디컬 빌딩이라고 해서 환자 입장에서는 한 곳에서 여러 진료를 볼 수 있어 편리하거든요.
적정한 경쟁은 시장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 인구를 분석하는 초점이 다릅니다. 상가는 소비 패턴을 봅니다. 이십, 삼십 대 직장인이 많은가? 이 동네 사람들 소득 수준은? 최근 트렌드에 민감한가? 병원은 질병 패턴을 봅니다. 소아과면 영유아 비율이 높은가? 정형외과면 고령 인구가 많은가? 만성질환자가 얼마나 되는가? 똑같은 인구 일만 명이어도 소아과와 정형외과가 봐야 할 숫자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섯 번째, 돈 계산 방법이 다릅니다. 상가는 이렇게 계산합니다. 일일 객단가 곱하기 예상 방문객 수, 회전율이 높아야 하고 일, 이 년 안에 투자금을 회수해야 합니다. 임대료는 매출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내가 적정선이죠. 병원은요? 월 평균 진료 환자 수 곱하기 객단가, 회전율보다는 재진율, 즉 단골 환자가 얼마나 다시 오는지가 핵심입니다. 대신 초기 투자가 커서 회수 기간이 삼에서 오 년 걸립니다.
일곱 번째, 건물을 볼 때 체크해야 할 항목이 다릅니다. 상가는 인테리어만 예쁘게 하면 되는데 병원은 법적, 기술적 검토가 까다롭습니다. 용도, 근린생활시설이나 의료시설로 지정되어 있나? 장애인 시설, 의료시설 기준에 장애인 시설 설치가 되었나? 소방시설, 스프링클러, 방화문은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가? 하중, 엠알아이, 씨티 같은 무거운 장비를 견딜 수 있나? 전력, 고용량 전기가 들어오나? 엘리베이터, 휠체어나 침대가 들어갈 수 있나? 주차장, 충분한 주차 대수가 확보되었나? 이 중 하나라도 안 되면 아예 개원이 힘들어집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상가는 흐르는 물을 잡는 것, 유동인구, 순간의 선택. 병원은 고인물을 관리하는 것, 거주인구, 지속적인 관계. 상가 분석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목 좋은 곳을 찾는 거고, 병원 입지는 우리 병원에 올 환자들이 사는 곳과 그들이 움직이는 거점을 정밀하게 타격하는 겁니다. 상가든 병원이든 입지는 바꿀 수 없습니다. 처음 선택이 구십 퍼센트를 결정하죠. 그러니 오늘 배운 일곱 가지 차이점 꼭 기억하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